모토닉 만 사천이백 원이요. 어, 여기요. 꼭대기에 사셨네. 자, 매집 구간이냐. 자, 사천 원짜리가 어, 네 배 한번 올렸죠. 차트가 그냥 이 별로예요. 어, 별로 자리에서 들어왔는데, 예, 자산 대비 예, 어, 팔 퍼센트 저평가고요. 어, 삼천구백구십삼억 어, 짜리고, 어, 유통주식은 별로 많지 않아요. 구백만 주. 어, 실적, 어, 작년에 백사십구억 최대의 실적 나왔고, 현재 작년보다 못 나올 그런 분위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분기 실적을 좀 봐야 되겠네요. 만약에 작년 백사십 당기 순이익에 작년 백사십구억 나왔는데 저거보다 못 나오면은, 어, 얘는 이렇게 내려와요. 어, 내려오니까 자, 손절가를 명심하세요. 이 자리 꼭 지키셔야 돼요. 이 자리가 깨지면 안 돼요. 어, 만 천팔백 원 손절가 만 천팔백 원 손절가 잡으시고요. 얘도 마찬, 마찬가지로 얘가 들어 올린다면은 만 육천 원을 뚫어요. 저 자리만 안 깨진다면은, 어, 만 육천 원을 뚫고 올린다 안 올린다? 만 육천 원 뚫고 올려요. 그러니까 이 분기 실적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얘를 이걸 뚫고 올릴 수 있다 없다, 아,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. 아직은 일 분기 실적이 안 좋기 때문에 에, 에, 앞에 작년 이천이십 년 실적을 보다 더 잘 나와야만이 얘가 이 앞에 최고점이죠. 어, 만 팔천이백오십 원 이거를 뚫고 갈 수가 있어요. 아, 올해 이 분기 실적 칠월 달에 이번에 나오죠. 모토닉 실적 보고 제 생각에는 이 분기 실적 잘 나올 것 같아요. 모토닉 잘 나와서 신고가 나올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. 모토닉. 왜냐, 현대차가 칠 것 같아요. 현대차가 치면 얘도 따라서 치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손절가는 좀 짧게 잡고 대응을 한번 해보자고요. 자, 그렇게 알고 싸우세요. 모토닉.